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하다 용도사입니다. 자, 연예계에서 뭐 뉴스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선균 씨, 원래 좀 일찍 올려야 되는데 늦게 올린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도 좀 조금이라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선균 씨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선균 씨가 요번에 막 이거 했죠. 하면 안 될 거 요거 했죠. 이거 했습니다. 요거 말하면 안 돼요. 요거 말하면 뭐 경고 딱지 먹는데요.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좀 크게 번지고 있죠. 대한민국은 청정국이었죠. 청정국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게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저 뉴스에서 보니까 뭐 피자 한 판 값으로 구매가 가능하다, 이러한 사회가 됐다 해서 문제의 심각성을 느꼈습니다. 이거 진짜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서 이거 빨리 없어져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자, 이선균 씨는 왜 이러한 것을 했을까? 한번 보죠. 자, 우선 사주 분석하겠습니다. 정미일주예요. 이분 특징을 보면은요, 우선은 이게 요게 여기 있죠? 요게 남달라요. 요게 강하다. 예. 요게 강하다. 예, 이거 100%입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좀 활력이 넘친다. 성적인 에너지가, 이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 분 보면은 이거 상관폐인이라고 하거든요. 이 월지에 있는 그림에서 만색을 보시면 이 상관 있죠? 요게 상관이라는 놈이 있는데 요게 안 좋은 점은 요 인성 있죠? 딱 제압해요. 자, 상관은 사흉신입니다. 사흉신 중 하나예요. 근데 성공하려면은요, 이 사흉신이 있어야 돼요. 이 사흉신에서 안 좋은 점을 제거해서 갖다 쓰면 성공할 수 있는 에너지가 강력하거든요. 사길신은요, 그냥 사는 거예요. 편안하게. 예. 일반 직장인, 그리고 다음에 학자, 풍, 이렇게 정직하고. 근데 성공하신 분들은 좀 드라마틱 해야 되잖아요, 인생이. 그래서 이 상관은 뭐냐? 감성이다. 감성기다. 자, 이 감성기의 특징은 뭘까요? 감성적으로 일을 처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이 망가지겠죠? 승질난다고 직장 때려치고, 열받는다고 뭐 음주운전하고, 열받는다고 지나가서 사람 때리고. 자, 이게 그런 놈입니다. 브레이크를 망가뜨리는 놈이에요, 상관이라는 놈이. 근데 이 상관이라는 놈을요, 인성 있죠? 인성이 두드려 패면은 이 장점만 살아남는다. 이 상관의 장점은 뭐냐? 표현력. 표현력. 다음에 예술성. 다음에 추진력. 요런 에너지가 있거든요, 상관이라는 놈이. 이 인성은요, 이 상관의 이 감성이 있죠. 욱하는 거, 승질대로 처리하는 거 있죠. 그거를 제거를 하고 이 장점, 표현력, 예술성, 추진력만 남겨놓는다. 그러면 여기는 상관 폐인이다. 예, 어렵잖아요. 이 상관의 사흉신에서 나쁜 거 제거하고 좋은 점만 가져올 수 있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뭘까요? 성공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걸 여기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보죠. 여기 보시면 또 특징이 뭐가 있냐? 자, 여기 밑에 여기 그림 볼게요. 여기 일공망, 일공망, 일공망이 있다. 자, 영공망 안 씁니다. 일공망은 일간공망을 뜻하는 거예요. 일간공망. 이 만세대역 프로그램에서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냐면 크게 적어 드릴게요. 일공망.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영공망 안 씁니다. 자, 일공망이 있다. 일공망이 어디에 있느냐? 자, 여기 이만큼이 다 일공망이다. 그러면 여기 이 특징은 이렇게 인성이 공망이 자왕하면 특징을 설명해 드릴게요. 엄마 있죠? 어머니의 영향력이 강력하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어머님이 한 가닥 하시는 양반인 거예요, 여기는. 성격이 보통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이렇게 인성이 공망을 맞으면 항난항마가 된다. 항난항마는 뭐냐? 공부하는데 애로사항이 너무 많아요. 공부하는데 내가 뭐 자금을 조달해, 뭐 알바를 해서 자금을 조달해야 된다던가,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안 나온다던가, 공부 열심히 했어요. 모의고사 보면 잘 봐. 근데 가서 시험 치면 점수가 잘 안 나와. 이렇게 항난항마가 여러 가지 존재하는데 이런 항난항마가 들어올 수가 있다. 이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 인성 공망이 자, 연주가 공방이죠. 연주는 여길 뜻합니다. 다시 여기 그림을 좀 보죠. 여기도 공망이요, 여기도 공망이에요. 자, 그러면은 선대가 박복하다. 예, 자, 선대에서 복을 받기가 어렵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건 자수성가 해야 된다는 거죠. 혼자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배우로서 혼자 자수성가 했죠. 누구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능력을 증명했어요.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뭘 알 수가 있느냐? 자, 공망은요, 이러한 저금통이에요. 돼지 저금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꿀꿀이 돼지 저금통. 그냥 돼지 저금통. 예. 저금통이라죠. 제 그림 실력이 없어서. 자, 이 저금통에다가요, 이 인성이라는 운을 자꾸 집어넣는 겁니다. 자, 인성은 뭐다? 나를 도와주는 거죠. 도움, 귀인, 문서, 공부. 뭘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인성 공망이 깨졌을 때 여기는 굉장한 받는 게 있다. 도움, 귀인, 문서, 공부, 합격, 승진, 막 자왕하다. 자왕하다는 건 뭐냐면 인성 공망이 자왕하다. 이렇게 전문용어로 얘기해요. 인성 공망이 자왕하다. 그 얘기는 뭐냐? 이게 이 인성 공망 저금통이, 인성이란 저금통이 깨졌을 때 이게 한꺼번에 와장창 로또처럼 터져 나온다. 언제? 유운 다음에 신운. 그리고 조금 터져 나오는 건 인운 다음에 묘운에. 근데 요거보다는 신운하고 유운에 여기는 아마 잘 나갔을 거다. 이걸 예측할 수가 있어요. 자, 대운에서 보면은 원래 대운, 공망은 대운에서 보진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근데 그런 방향성이 있는 거예요. 앞으로 여기 있죠? 이 운에 왼쪽 그림 보실게요.
만세력 보면 요운에 있죠. 신음 유운에 여기는 뭔가 문서운이라던가 합격운 이런 게 강력하게 들어올 수가 좋다 이거예요. 앞으로 좋은 게 있어요. 여기 또 대운에서. 그러면 여기까지는 봤어요. 그럼 인성 공망이 터져가지고 여기는 인기를 얻었을 것이고, 상관의 나쁜 점을 제거해가지고 여기는 감성계, 예술계, 표현력 이런 걸로 해서 발군의 능력을 보였을 것이다. 또 뭘 알 수가 있느냐? 좀 치우겠습니다. 여기는요, 주작을 낳았다. 주작을 낳아서 말을 잘해요. 말을 잘한다. 말을 잘해. 목소리가 좋다. 꾀꼬리가 지저귀듯이. 거기다가 상관 폐인까지 되고 주작을 낳았네요. 아, 말 잘하죠. 목소리가 좋다. 예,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선균 씨가 파스타 뭐 이런 거 목소리가 좋은 것 같아요. 또 지지대 좀 보죠. 미하고 인하고 합해서 원진기문이다. 예, 여기 원진기문 여기 나와 있죠. 예. 자, 이 원진기문이 있어요. 자, 이 특징은 뭐냐? 자, 이거 예술성입니다. 예술성. 장점은 예술성이에요. 배우로서 아주 좋은 거죠. 단점은 뭐다? 자, 부부생활 불미해져요. 그리고 이분 어머님에 대한 트라우마 있습니다. 엄마에 대한 트라우마. 엄마가 강력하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트라우마도 갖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머니하고 똑같이 행동합니다. 하는 행동이 비슷해요. 어머니하고. 그게 이 원진기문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또 뭐냐? 여기 잠깐의 이 원진기문이 있으면요, 정신적으로 힘들고, 그리고 꿈을 많이 꾸고 잠을 잘 못 이뤄요. 잠을 못 이룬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충전이 잘 안 되는 형국이에요. 자, 이걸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유아인 씨도 원진기문이 강하게 들어왔죠. 여기도 원진기문이 한몫했다고 저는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있느냐? 이 미토가요, 여기서는 식신으로 잡히죠. 그러면 이 식신은 뭐냐? 건강이란 말이에요. 이 건강을 깨는 게 뭐냐면요, 인성이에요. 특히 편인이다. 편인이 들어오면 심각해진다. 자, 보죠. 여기에서는 왼쪽 그림을 좀 볼게요. 인성이 이만큼 잡혀있죠. 자, 인성이 정인이든 편인이든 이렇게 까이면 이건 편인이에요. 정이 많다. 정이 많다. 정자 붙은 게 많다. 그러면 편자로 흐릅니다. 네, 이거 비법입니다. 이거 체크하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 정인이요, 편인이요, 편인이요. 이거는 편인으로 봐도 된다. 네, 이렇게 인성이 무대기로 있으면요. 자, 이 편인이 뭐예요? 인목에 정인이 있고 묘목에 편인이 있고 을목에 편인이 있어요. 정인, 편인, 이것도 편인이다. 그럼 이거는 뭉떼기로 뭐다? 편인이다. 자, 편인이 이 식신을 딱 까요. 식신을 제압해버린단 말이에요. 식신은 뭐다? 사기시 중에 건강의 바로미터다. 건강은 육체 건강, 마음, 정신 건강 다 들어간다. 몸과 마음은 둘이 아니고 하나이기 때문에. 그럼 이 편인이 도식했죠? 이거 뭘 나타내냐? 여기는 정신적인 힘듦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힘듦.
자, 그리고 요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어지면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못 살겠죠. 공곤해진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는 이 정신적으로 힘듦과 육체적인 힘듦 때문에 결국에는 공곤해진다, 못 살게 된다, 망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걸 잘 극복하는 게 이분의 숙제였던 거예요. 이 인성이라는 이 흉신을, 요 있죠, 편인을, 요거를 제압할 수 있었던 게 이분의 인생의 관건이었 중에 하나였던 거죠. 또 여기 또 이게 있네요. 일지에 또 화개살이 있네요. 자, 화개의 특징은 뭐다? 예, 예술성, 종교. 재물은 좋으나 육친은 흉이다. 자, 여기 육친 흉이 뭐가 될까요? 여기 인성 흉이 되겠죠? 식신 장모, 비견 형제. 이게 흉으로 빠진다. 좋지 않다. 그쵸? 그러면 자, 여기 밑에 시지가 저는 좀 궁금해. 이 시지에 재성이 있으면 이혼은 안 할 텐데 이 재성이 지금 없단 말이에요. 여기 놓여 있는 거 보면요. 자, 이분한테 재성은 뭐예요? 금기운이잖아요. 자, 천간에 금기운이 뭐가 있을까요? 경금, 신금이 있어요. 만약에 천간에 여기 경금이 있다. 그럼 이거 이혼입니다. 네, 이혼해요. 이거 날라가요. 안녕, 사요나라 합니다. 신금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신금은 괜찮다. 근데 경금은 문제가 된다. 그러면 여기에 왼쪽 그림 볼게요. 요게 있으면은 여기는 이혼할 수 있다. 언제? 진, 술, 충, 미, 사고운에. 사고 대운에. 그러면 자, 보죠. 지금 대운 자체가 49이니까 요때 있죠. 이 술토운. 예, 이 술토운에 벌써 부부관계는 끝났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경금이 있으면은 이 자리에. 그럼 거의는 저기는 뭐 부부관계 끝났다? 뭐 그렇게 암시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경금이 있으면. 그러면은 지금 이런 사태까지 왔으면은 아마 경금이 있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자, 종교성, 예술성, 육친은 흉이고 재물은 길받아. 여기 돈 좀 있잖아요. 예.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한편에 뭐 어마어마하게 받았다고 하던데. 그리고 뭐 그 뭐죠? 되게 유명한 영화 뭐지? 그 기생충도 찍고 했으니까 여긴 돈이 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자, 이분이 왜 이렇게 됐을까? 원인은 뭐 여기다가 이따 한꺼번에 정리를 해드릴게요. 대운을 좀 볼게요. 아, 근데 사람은 좋아. 왜냐, 합이 많잖아. 암합, 암합, 삼합이죠. 방합에다가 합, 합, 합이야. 여긴 사람 좋다. 사람 좋아서 뭐 주변에서 권하면 또 얼렁뚱땅 넘어가서 했을 수도 있겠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사건이 벌어진 게 이 술토운에 주목해야 됩니다. 이 술토는 상관이죠. 상관은 뭘 친다? 뭘 두드려 팬다? 정관을. 상관은 정관을 두드려 팬다. 자, 그러면 정관은 뭐예요? 관은 뭐예요? 규범, 법칙, 직장, 남자한테는 자식, 이렇게 육친적으로 이런 거예요. 자, 이 상관운에 분명히 규범, 법칙이 깨졌단 말이에요, 이분. 이러면 여기 범법이나 편법, 법적인 일을 했을 확률이 높다.
제가 딱 그 사건 보고서 만세력 딱 키워 보여. 아, 이거 했구나. 의혹 나왔을 때 저는 믿거나 말거나 용도사는 이 의혹이 벌거졌을 때 이거 했다. 이거 100% 했다. 이거 에너지 넘치고 성적인 에너지 넘치고 이거 했다잉. 이거 귀문에다가 도식했고 했다잉. 상관 앞서고. 예. 저는 했는데 못 찍었네. 뭐. 근데 이거 자꾸 찍잖아요. 연락 와요. 내려달라고. 그럼 내려야지 어떻게 고소한다는데. 저 그래서 많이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혼의 문제가 됐을 것이다. 자, 보죠. 그러면 이 상관대운에 언제부터 상관대운이에요? 1, 2, 3, 4, 5. 자, 2018년도네. 2018년도부터 문제가 됐을 것이다, 여기는. 응. 그럼 결혼생활도 이때부터 끝냈을 것이다. 그러면 16, 17에는 여기 금기운 들어오면은 이 인성 터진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잘 풀렸을 것이다. 2015년도에 좀 힘들었을 거예요. 요때가 흉이고 요때까지는 괜찮았다. 길로 빠진다. 오케이. 여기는 X. 이거 이렇게 정리해야 돼. 운 자체를요. 자, 여기는 X, 여기는 오케이, 여기 오케이, 여기 X. 이렇게 빠졌을 것이다. 이 대운 자체가 안 좋게 흘러간다. 이렇게 쭉 흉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2022년도 볼게요. 자, 임인년입니다. 임인년. 임인년. 작년에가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때부터 부부관계는 끝났다고 봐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요때 아니면. 그러다가 요때 아니면 이렇게 부부관계, 이렇게 여자도 가면 또 이렇게 복잡해지겠죠. 2022년 임인년을 보죠. 임인년에 자, 보죠. 망신당한다. 연애운 좋아진다. 연애운 때문에 망신당한다. 망신살. 망신살은 뭐야? 남의 입에 오르내릴 일로 한다. 남녀 관계 상렬 불륜지사로 남의 입에 오르내릴 수 있는 일을 벌였을 것이다. 대운이 상관이니까 이거는 약간 범법적인 일도 될 수 있다. 편법이나. 이걸 암시하고 있어요. 2022년도에. 자, 그러면 2023년도 보죠. 2023년도에는 어떠한 일이 벌어졌으려나? 계묘년입니다. 자, 계묘년. 12운성에서 병이 들어왔습니다. 요거 주목해야 돼. 병. 병은 뭐냐? 몸과 마음이 아파서 돌아다니는 형국입니다. 자, 마음의 아픔을 뜻해. 아픔이다. 그리고 편인이 들어왔네요. 편인이 들어오면 여기 딱 도식해버리죠. 건강 문제. 예, 마음의 아픔, 건강. 자, 여기는 정신 못 차린다. 자, 지금 2023년도 정신 못 차린 걸 뜻해요. 예, 이때 힘듭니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2024년도에는 괜찮을까요? 내가 봤을 때는 당분간은 좋은 운은 없습니다. 자, 이 상관운인데 인성이 들어서 좀 잡아주긴 하던데 문제는 뭐냐면 팥살이 들어와요. 여기는 팥살 들어오면은 나 자신한테 문제가 생겨 주변 내 사람한테 사기를 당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지금 사기 당할 일이 있나? 어떻게 돼요? 여기는 나 자신이 힘들어지는 형국. 본인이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 자, 그리고 이 사주가 어떤 사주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주 신강하거든요.
인성이 이렇게 꽉 찼으니까. 그리고 해, 묘, 미, 목국으로 여기 삼합도 이루어지고 하니까 신강해요. 신강한데 부득기운이 이렇게 세게 들어온다. 안 좋다. 2024년도 그래도 비견에다 식신해서 좀 빠져야 되잖아요. 운이 괜찮아질 것 같은데 이게 또 고가 열리네. 이때도 또 돈 문제 걸리고 여자 문제 걸린다. 자, 상관 생재했네. 요때 오지랖 떨다 또 문제 생기고. 그나마 2019년도가 제일 낫겠네요. 요때가. 요때 나는데 요때는 2018년도에는 조금 옆에서 조언을 좀 들어야죠. 잘 써먹으려면. 근데 2029년도는 돼야지 다시 풀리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 사주 안타깝지만, 자, 요거를 인성 공방이 터지고 상관 폐인을 해서 잘 나갔지만 여기까지는 여기가 딱 이운에 들어서면서 요게 딱 들어왔네. 이것만 보고도 해석이 되는 거죠. 사주 원국만 보고 대운 안 보고도 해석이 됩니다. 자, 요게 터져서 많이 인기 같은 걸 받아먹었다. 돈도 많이 받아먹고, 그리고 요거까지 작용을 해서 연예인으로서 괜찮았다. 근데 여기 얘가 38세까지예요. 38세 넘어서서 이제 도식하고 원진기문 작동하고 해서 요때가 많은 문제가 될 거다. 근데 여기 요게 있다면 앞으로도 또 문제가 될 것이다. 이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선균 씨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도 최고의 도사, 그 이름 용도사. 사. 사.